안녕하세요. Sunya yoga입니다. 오늘도 역시나 여러분들과 함께 운동을 하기 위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마이링이라는 이 도구를 활용한 간단한 스트레칭, 요가 동작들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만삭이시면은 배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기존에 쉬웠던 동작들도 많이 구부러지지 않거나 그럴 수가 있기 때문에 이 마이링의 도움을, 어, 도움을 이용해서 같이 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호흡부터 시작할게요. 배를 감싸주시고 복부를 충분히 팽창해줍니다. 내쉬는 숨에 복부 끌어안습니다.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내쉬어줍니다. 각자의 호흡에 맞춰서 다섯 번 호흡하겠습니다. 호흡 다 하셨으면 눈을 떠주세요. 편한 자세로 앉으셔서 엉덩이 살 빼주시고요. 어깨 한번 뒤로 넘겨주시고 다시 한번 뒤로 넘겨주세요. 목 한번 회전하겠습니다. 밑을 바라보시고 들이마시는 숨에 천천히 회전해 주십니다. 내쉬는 숨에 돌아오시고 다시 한번 천천히 들이마시면서 회전, 내쉬면서 제자리. 반대쪽 두 번 가겠습니다. 자기 페이스에 맞게끔 해주시면 됩니다.
두 번, 제자리 와주시고 이제 마이링을 이용해서 마이링을 목 뒤에다가 가져다 두습니다. 뒤에다가 가져다 두셔서 어깨 쪽 닿을 수 있도록 위치시켜 주시고 살짝 고개를 들어서 오른쪽으로 한번 가셔주시고 들이마시는 숨에 제자리 내쉬면서 왼쪽으로 가시면서 왼쪽 목 근육을 풀어줍니다. 다시 들이마시면서 천장 바라보시고 꾹 눌려주면서 오른쪽 들이마시면서 제자리 갔다가 다시 왼쪽으로 제자리에서 한번 뒤로 쭉 꾹 눌려줍니다. 제자리 오시고요. 이제 마이링을 마이링 볼록 튀어나온 부분을 top이라고 합니다. top 부분을 앞쪽으로 정면으로 내려주시고 안으로 말으셔서 손바닥 끼워서, 끼우셔서 위로 올려줍니다. 팔 간격이 마이링 간격이랑 같게끔 손가락을 안에 넣어주세요. 들이마시면서 천장을 향해서 top 부분이 아래로 내려와 있어야겠죠? 쭉 늘려줍니다. 내쉬면서 바로 다시 한번 뒤로 쭉 최대한 늘려줍니다. 내쉬면서 바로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이번에는 오른쪽으로 기울여줍니다. 그대로 팔 끼운 상태로 시선은 천장. 여기서 호흡하겠습니다.
마시면서 올라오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왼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시선은 천장. 오른쪽 엉덩이 뜨지 않게 꾹 눌려주시고 복부 힘 사용해서 버텨봅니다. 제자리 돌아와 주시고 다시 마이링 top을 정면으로 오게끔 말, 말면서 등 말면서 내쉬어주시고 다시 안으로 한번 말고 top을 아래로 정수리 쪽으로 해서 숨 들이마시고 다시 한번 마이링 이용해서 앞으로 쭉 내. 이제 어깨를 풀어보겠습니다. 손 뻗어주시, 왼쪽 손 뻗어주시고 손바닥 천장을 향해서 그대로 귀 옆에 가져다 줍니다. 그대로 팔꿈치 구부려 주시고 오른쪽에 마이링 들고요. 이 구멍에 마이링 속에 팔꿈치를 끼워 넣습니다. 여기서 뒤통수로 이제 왼쪽 팔꿈치를 뒤로 밀어주시면서 어깨 열어주신다는 마음으로 여기서 호흡하겠습니다. 천천히 숨 마시고 내쉬면서 풀어주시고 혈액이 돌고 있는 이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이제 반대쪽 가겠습니다. 오른쪽 손바닥 향, 하늘 향해서 펼쳐주시고 그대로 귀 옆에 가져다 주십니다. 팔꿈치 구부리셔서 왼쪽에는 마이링 역시나 귀 옆에 가져다 주시고 구부리셔서 팔꿈치에 마이링 오른쪽 팔꿈치에 끼워줍니다. 그런 다음 뒤통수로 팔꿈치를 밀어주십니다. 밀어주셔서 오른쪽 어깨가 충분히 열릴 수 있도록 이때 척추 허리 꺾이지 않도록 조심해 주시고요. 힘주시고 척추에 힘주시고 쭉 펴주세요. 여기서 호흡하겠습니다. 뒤통수로 뒤를 미는 이 느낌.
저는 벌써 오른손에 찌릿찌릿 신호가 오는데요. 이제 숨 마시고 내쉬면서 풀어줍니다. 무릎 위에 손 올려주시고 느낌 한번 느껴보세요. 자, 이제 다리 스트레칭 할 수 있는 동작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그대로 왼쪽 다리를 펼쳐주시고 일자로, 오른쪽은 접어주세요. 두 무릎이 일직선에 오실 수 있도록 맞춰주시고요. 왼쪽 발은 flex 해주시고 왼쪽 손에 마이링 잡아주시고 top 부분이 위로 가게끔 잡아주세요. 여기서 발날에 마이링을 끼워줍니다. 발에 마이링 끼워주시고 그대로 정강이에 한번 놔둬보세요. 이렇게 끼워주십니다. 이제 마이링을 잡으시고 척추 피셔서 오른쪽 발 손바닥이 천장을 향해서 점점 귀 옆으로 갑니다. 이때 상체는 정면이 아니라 측면으로 바라봐 주시고 상체에 든다는 생각으로 가슴이 처지지 않도록 천장 쪽으로 만들어주시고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천천히 마이링을 당기면서 상체를 왼쪽으로 가십니다. 갈 수 있는 만큼만 가셔주시고요. 이때 오른쪽 측면이 늘어나는 이 느낌을 한번 느껴보세요. 시선은 오른쪽 천장. 여기서 호흡하겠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정면 와주시고 오른손 무릎 위에 마이링 떼서 왼쪽 손도 무릎 위에 여기서 휴식하시면서 느껴봅니다. 오른쪽 측면이 늘어났던 이 느낌을 한번 다시 느껴보세요. 다시 눈 뜨셔서 다시 왼쪽 마이링 잡아주시고 그대로 똑같이 올려줍니다. 오른쪽 팔 올려주셔서 들이마시고 내쉬는 숨에 한 번 더 처음보다는 조금 많이 내려가 봅니다. 가슴이 처지지 않도록 위를 향해서 여기서 호흡.
들이마시면서 오시고 천천히 무릎 위에 두 손 놔두시고 눈을 감고 잠시 휴식합니다. 자, 이제 마이링 빼주시고요. 반대쪽 다리 가겠습니다. 역시나 일직선 맞춰주시고 엉덩이 살 빼주시고요. 양쪽 골반 무게 맞는지 확인해 주시고 오른쪽에 마이링 끼셔서 오른쪽 발에 끼시고 마이링 잡으신 상태로 오른쪽 허벅지에는 힘을 주셔서 땅에 다 닿을 수 있게끔 밀착해 줍니다. 상체 들어서 옆을 보시고 그대로 손, 왼쪽 손 올려주시고요. 그대로 팔꿈치, 오른쪽 팔꿈치 구부리셔서 구부리시는데 무릎 안쪽으로 구부려 주셔서 살짝 기울여줍니다. 여기서 호흡하겠습니다. 시선은 천장. 마이링을 잡아당기는 힘에서 발도 flex. 들이마시면서 정면 오시고 두 손 두 무릎 위에 잠시 호흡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잡아주시고 방금 전에 내려간 것보다 조금 더 많이 내려가 보시기 바랍니다. 상체 비틀어 주시고요. 왼쪽, 왼쪽 팔 뒤 옆으로 그대로 내려갑니다. 가슴을 처지지 않게 들어서 내려가 주세요. 여기서 호흡하겠습니다. 들이마시면서 바로 하시고 마이링 떼주시고요. 두 손 두 무릎 위에 올리셔서 휴식하겠습니다.
자, 이제 눈 뜨, 눈 떠주시고 마이링 빼주시고요. 여기서 정굴 자세 가보겠습니다. 우선 배가 많이 나오셔서 정굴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저 또한 그렇고요. 이제 마이링을 이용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이링 두 쪽 다 놔둬주시고 다리는 골반보다 조금 더 넓게 아가가 불편하지 않을 정도로 벌려주시고 발은 flex 해주세요. 그대로 무릎을 바닥에 밀착시킨다는 생각으로 무릎에 힘을 주시고 허벅지에도 힘을 주시고 척추 곧게 세워서 앉아주십니다. 단다아사나라는 동작인데요. 여기서는 먼저 정굴 전에 자세를 먼저 잡아보겠습니다. 단다아사나로 어깨 한번 돌려서 뒤로 놔둬주시고 가슴 피시고요. 여기서 호흡 한번 하겠습니다. 다리 힘주셔서 바닥에 밀착하시도록. 여기서 마이링을 이제 하나하나 끼워주십니다. 발날에 발바닥에 끼워주시고요. 발 끼워주시면은 발 밑에 이, 이 부분, 이 부분 밑에 가운데 쪽으로 오게끔 만들어주시고 이제 발에 낀 마이링을 잡아당기면서 척추를 한 번 더 펴, 펴줍니다. 이 상태에서 한번 호흡, 호흡하겠습니다. 척추를 펴줘서 가슴도 펴줍니다. 여기서 가능하시면은 엉덩이 살 빼주시고요. 가능하시면 천천히 정굴, 다리를 조금 더 벌려야 되면은 벌려주시고 천천히 들이마시고 내쉬면서 정굴 해줍니다. 가능하신 만큼만 내려가 주세요.
척추를 펴서 내려가는 게 중요합니다. 다리 뒤에는 당기는 듯한 그런 느낌 받으시고 다리 뒤쪽이 스트레칭 될 수 있도록 충분히 다리를 쫙 펴준다는 생각으로 무릎을, 무릎 뒤를 바닥에 다 붙인다는 생각으로 내려가 주세요. 무릎을 쫙 펴주세요. 들이마시는 숨에 올라오시고 그대로 마이링 놔두고 휴식하겠습니다. 제 마지막으로 개기지개 자세에서 종아리를 시원하게 풀 수 있는 방법입니다. 우선 마이링을 top 부분을 종아리에 끼워주시기 바랍니다. 양말 신듯이 발목에서부터 끼워주시면 끼워지거든요. 여기서도 끼워주십니다. 끼워주신 다음에 떨어지지 않는다는 느낌을 갖고 이제 뒤돌아서 테이블 자세 해주십니다. 테이블 자세에서 무릎 간격 맞춰주시고 골반 아래 무릎, 어깨 아래 손목 충분히 맞춰주시고 발목을 들어줍니다. 발목을 세워주시고요. 천천히 개기지개 자세로 가시는데 이때 종아리가 많이 아프실 거예요. 이때 종아리를 다 내, 발꿈치를 내리지 마시고 한쪽 한쪽 번갈아 가면서 호흡하시면서 내려주십니다. 충분히 종아리 뒤쪽이 늘어날 수 있게끔 호흡으로 통증을 완화해보세요. 잠시 무릎 바닥에 하시고 무릎 벌리셔서 마이링 빼주시고요. 빼주시고 아기 자세에서 휴식해 주십니다.
골반에 힘을 쫙 빼주시고 이완되는 느낌을 느껴보세요. 다시 한번 일어나셔서 방금 했던 동작이 다시 한번 필요하시면은 다시 한번 해주시면 느낌이 다르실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보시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양말 신듯이 신어주시고 여기서도 신어주시고 조심히 떨어지지 않게끔 몸을 돌리셔서 이번엔 반대로 하겠습니다. 돌리셔서 개기지개 자세로 들어갑니다. 무릎 세우시고 발등 세우셔서 천천히 일으켜주세요. 여기서 호흡하겠습니다. 다리 붓기가 제거되는데 탁월한 효과를 느낄 수 있어요. 다섯 번 호흡하셨으면은 무릎 바닥에 놔두시고 마이링 빼주시고 항상 호흡하시, 호흡할 수 있는 쉬는 타임을 만들어주세요. 아기 자세에서 충분히 호흡합니다. 다 되셨으면 천천히 일어나서 바로 앉아주세요. 네, 오늘은 마이링을 이용해서 군데군데 어, 풀 수 있는 간단한 동작들 소개해드렸고요. 이거 외에도 동작이 많지만 어, 정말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기본적인 동작들만 소개 일단 먼저 해드렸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마이링을 쓸 수도 있고 아니면 제가 <laughs> 출산을 하러 갈 수도 있고 아직 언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어, 출산 전까지 같이 운동할 수 있는 영상 기록으로 남겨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나마스테.